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혜와 경험을 공유하는 손앵커의 더 책방 손지혜입니다. 어, 다른 사람들은 어떤 책, 무슨 책을 읽을까 하는 궁금증과 호기심에서 출발한 손앵커의 더 책방, 추천한 지인과 그리고 작가의 지혜와 경험을 공유합니다. 오늘은 지인편으로 한남대학교 서용모 교수께서 추천해 주신 채사장의 열한 계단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서용모 교수께서 추천 이유로 긴 글을 써주셨는데요. 결론 부분에 저는 주목을 했습니다. 결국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두 가지인데 성장과 지혜이다. 이 둘은 절로 얻어지는 결과물이 아니다. 결국 자신에게 주어진 불편함을 극복한 결과의 작은 선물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책 속으로 들어가 보죠. 이 책의 저자인 채사장은 전작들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이라는 책, 이 베스트셀러 저자이기도 하고요. 어, 이 책 이후에 주변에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어, 무슨 책을 읽고 무엇을 공부하고 어떻게 살아왔기에 오늘에 이르렀나요? 라는 질문이었다고 합니다. 어, 이에 저자는 불편한 책을 읽으시오. 이렇게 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책이란 많이 읽는 게 다가 아니라서 어떤 독서는 한 인간의 지평을 넓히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어떤 독서는 오히려 어, 그를 우물 안에 가둘 수도 있다는 겁니다. 나를 불편하게 하는 지식만이 내면에 균열을 일으켜 나를 한 계단 성장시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저자 자신의 그 성장의 계기가 됐던 상황들을 소개하면서 그 속에서 그에게 성장의 힘이 됐던, 여기에서의 표현대로 한다 그러면 한 계단씩 해서 총 열한 개의 계단을 오르면서 성장과 지혜의 힘이 됐던 책들, 뭐 예술 혹은 인물, 철학, 종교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책 속에서 그 세 가지 정도를 꼽았는데요. 먼저 어, 저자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첫 번째는 익숙한 책을 선택하는 사람. 즉, 하나의 책을 읽고 그 세계에 동감하면 어, 다음에는 그와 관련된 좀 더 어, 심도 있는 책을 선택한다. 그래서 이 과정을 반복함으로써 하나의 분야를 깊이 있게 파고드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불편한 책을 선택하는 사람으로 하나의 책을 읽고 그 세계에 동감하면 다음에는 그 세계를 무너뜨리는 전혀 다른 세계관의 책을 선택한다. 이 과정을 반복함으로써 자기 세계의 지평을 점차 넓혀가는 사람이 있다.
어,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익숙한 세계의 깊이를 더하는 방법과 어, 불편한 세계의 지평을 넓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어, 여러분께서는 익숙한 책 아니면 후자인 불편한 책을 선택하시는, 선택을 하시나요? 저의 경우는 그 이 경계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 책이 제게는 다소 불편하기도 했습니다. 뭐 다른 이유는 없고요. 형식은 재미있었지만 다소 중간중간 좀 어렵다는 느낌, 음, 쉽게 읽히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했었어요. 자, 두 번째는 음, 당신이 표류하지 않고 항해하는 삶의 살기를 이라는 저자의 말에서 어, 기원전 일 세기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가 남긴 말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어, 출항과 동시에 사나운 폭풍에 밀려다니다가 사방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같은 자리를 빙빙 표류한다고 해서 그 선원을 긴 항해를 마친 사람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는 긴 항해를 한 것이 아니라 그저 오랜 시간을 수면 위에 떠 있었을 뿐이다. 그렇기에 노년의 무성한 백발과 깊은 주름을 보고 그가 오랜 인생을 살았다고 단정할 수는 없는 일이다. 어, 그 백발의 노인은 오랜 인생을 산 것이 아니라 다만 오래 생존한 것인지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만 생존한 것이 아니라 인생을 산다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 표류하는 삶이 아니라 항해하는 삶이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여러분께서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이 대목을 읽고 좀 생각을 했는데요. 뭐 결론이야 사람들마다 다 각자 내리는 거겠지만 어, 가끔은 이렇게 자아 탐구를 하는 시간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상황에 대처하는 어떤 마음이라고나 할까요? 저는 그런 거를 어, 이 부분에서 느꼈는데요. 여섯 번째 계단에서 만나는 이상, 체게바라. 저는 이 체게바라보다도요, 저자가 군대에서 만나는 안병장이라는 분의 얘기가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어, 안병장의 전투화는 항상 깨끗하다고 그래요. 어, 당장 구보를 나갈 때에도, 그리고 흙바닥에서 작업이 예정되어 있을 때도 그는 직전에 전투화를 닦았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느 날 저자가 물어봤어요.
아니, 어차피 곧 더러워질 텐데 너무 비효율적인 거 아닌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안병장왈, 아, 저도 예전에는 그랬죠. 그런데 어느 날인가 군 생활이 너무 힘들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들도 힘들게 하고 되는 일도 없고, 그래서 왜 힘든지 생각하다 보니까 보람도 성취도 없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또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럼 왜 보람도 없고 성취도 없나? 그랬더니 모든 걸 대충 하려고 한다는 것을 알게 됐대요. 안병장이요. 어, 군대 일이라는 게 그렇게 인생에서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 구색만 맞추려고 했다는 거죠. 그렇게 군생활 전체를 중요하지도 않은 일로 채우고 있었다. 이렇게 안병장은 얘기를 합니다. 그리곤 생각을 했습니다. 전역해서 사회에 돌아가면 지난 이 년은 버린 시간이 되겠구나. 그랬더니 걱정이 됐어요. 이십 대의 가장 소중한 시간을 하찮은 시간으로 채울 수는 없다. 그래서 다짐을 했습니다. 나한테 선물을 해야겠다. 군 생활의 이 년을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서 스스로에게 선물해야겠다. 그래서 구두를 닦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 안병장이 군 생활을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보냈을지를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죠. 그러면서, 어, 저는 저를 또 돌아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남대학교 서용모 교수께서 추천해 주신 채 사장의 나를 흔들어 키운 불편한 지식들 열한 계단을 소개했습니다. 어, 책 소개해 주신 서용모 교수께 감사 인사 드립니다. 어, 지혜와 경험을 공유하는 손앵커의 더 책방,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손지혜였습니다.